너무 귀한 분이라서 오늘 이렇게 또 한번 들어보시라고, 예, 악기를 너무너무 잘 다뤘습니다. 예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새벽부터 온 눈이 무릎까지 무릎까지 덮었네. 어두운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.
오늘 예천교회의 늘푸른대학 이 학기 개강식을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하고요. 좋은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제가 연주하는 이 악기는 에어로폰이라고 하는 전자악기입니다. 이 악기는 다른 여러 악기 음색을 비슷하게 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다양하고 재밌게 연주할 수 있는 그런 악기입니다. 예천 인근에서는 제가 제일 먼저 시작을 한 것 같아요. 오늘은 한 세 가지 정도 악기 음색으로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곡을 빠르게 연속으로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한국 해야 보내줘요. 아무 안 보내줘.
남자애가 낭만 난 여자.